안녕하세요. 세계정복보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플스5를 켰습니다. 오랜만에 켜니까 그래 업데이트도 하고 연결이 끊어졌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업데이트도 하고 연결도 새로 해봤는데, 그래서 오늘은
최신 콘텐츠, 인기 콘텐츠, 항목,
어떤 게임들이 나왔는지 한번 싹 보고,
추천,
체험판, 그래 특히 체험판에 뭐가 나왔는지 한번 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각, 드래깅, 젠네스 존 제로, 주각 드래깅, 젠네스 존 제로, 에프트발,
일단 체험판 보기 전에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 접속하면은 이런 무료 게임들도 많거든요. 보면은
모두 보기, 항목, 기본 무료 플레이, 젠네스 존 제로, 무료, PS5, 항목, 선택하려면 F, 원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집에 있는 CD도 아직 안 한 이게 예, 거의 다 안 했죠. 거의 다 안 했는데 무료 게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 이 중에서 원신은 핸드폰 게임으로 예, 많이들 하시는 것 같고, 퍼스트 디센던트 이것도 뭐 괜찮다고 해서 일단 다운은 받아놨는데 아직 안 해봤습니다.
PS5, 러, 퍼스트 디센던트, 라이브러리에 있음, PS5, 사만상 베이스, 오버, 이터, 테라, 머바일 수트 건담 배탈 아파레이션,
아, 그리고 제가 해본 거 모빌 수트 건담
기동전사 건담 배틀 오퍼레이션 2 중국어 제작, 플레이, 모바일 수트 건담 배탈 아파레이션이, 라이브러리에 있음, 마블 라이벌즈, 무료, PS5,
배틀 오퍼레이션 2 요거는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는 건담이 너무 묵직하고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좀 하다 말았고, 이것도 그래 땡기던데, 마블 라이벌즈 해가지고
마블 라이벌즈 중국 미디어, 비디오, 비디오, 플레이, 항목, 비디, 이미지, 항목, 선택하려면 X를 누르세요.
마블 캐릭터들 나와서 예, 막 싸우는 건데, 대충 아까 제가 보자, 여기
비디오, 비디오. 이전 비디오는 50초 앞으로 건너뛰기.
요게 그래 실제 플레이 화면이고요.
53초. 기본 무료 플레이. 버그브 배틀그라운드 스크아이 피치 아이 배탈 알피 아스팔트 레전드 유나이트 데드 오알 알라이브 지드림 3벌즈 라이브러리에 에피크 러렐 것 라크아트 리그 AS 피신 플랜 메타볼 오메가 스트라이커 러렐 챔피언즈 스포츠 프렌즈 챔핀발리 험스탈즈 다르아트 언리피타드
땡기는 게 있으신가요? 요것도 해봤습니다. 근데 요것도 캐릭터를 사기 만들어 놨더라고 보니까. 땡기는 게 보이시나요? 아까 요거 좀 재밌어 보이던데 요거. 근데 약간 예,
언리피타드 영어 일본어 미디어 비디오.
요것도 보니까 그래픽이 근데 조금 꾸진 것 같기도 하고, 예. 근데 플레이나 이런 스토리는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이 그냥 완전히 그래 슈퍼맨처럼 날아다니고 막 싸우고 이러던데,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요?
매트릭스 생각도 좀 나고 그래.
미디어.
매트릭스도 나중에 막 날라다니죠.
TV.
자, 무료, 예, 무료 플레이 게임, 예, 접속하면 되는 것도 있는 여러 정도 받고, 자, 체험판 모두 보기 들어가서, 아, 근데 체험판이 접속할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언기피 카드. 트렌딩. 최신 추가 콘텐츠. 모두 보기. 항목. 선택. 커렐 애드벤체 콜론 장비 아디션 데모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영어 일본어.
그래갖고 아까 디아블로 4나 주술회전이 있었는데, 또 다시 접속하니까 안 보이더라고요.
무료. PS4 체험판.
근데 지금은 접속하니까 더 보이더라고요.
항목.
와, 깜짝 놀랐습니다.
선택하려면 X를 누르세요.
그래.
사부사이트 중국어 커렐 애드벤체 콜론 장비 아디션 데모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영어 일본어.
주술회전하고 디아블로 4는 지금 다운 중인데, 자,
무료.
오, 좀비 이것도 좀 무서워 보이던데.
커렐 애드벤체 미디어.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 항목.
좀비 영화는 좋아하는데 공포 게임은 좀 무섭긴 하죠.
커렐 애드벤체 사부사이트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영어 일본어.
자, 차례대로 싹 보겠습니다.
무료. 다 점핑 버너트 하이픈 PS4 스노월드 진삼국무쌍.
아, 그래. 진삼국무쌍 체험판이 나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미디어.
제가 진삼국무쌍을 옛날에 플스2 때 잠깐 해봤거든요.
이미지 이미지. 항목. 선택하려면 X를 누르세요.
플스3 때도 잠깐 해봤나?
3월 4일.
아, 근데 이게 인기, 예, 진삼국무쌍 인기가 좀 있는데 저하고는 좀 안 맞더라고요.
이미지. 항목. 선택하려면 X를 누르세요.
저는
진삼국무 블룸타운 진삼국무쌍 콜론 어라잔즈 체험판 한국어 영어 일본어 블룸타운 AT 파란트 스토리 데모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영어 바이칼르 데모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 발문 스트라이크 데모 영어.
솔직히 좀 진삼국무쌍보다는 괴물이랑, 예, 괴물이랑 싸우면서 막 솔직히 좀 잔인하게 자르는 거 요런 걸 해야지 좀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무료. PS4 에이벨젤 인 스페이스 하이픈 PS 마더 스페이스 러벨즈 중국어 간체자 영어 일본어.
보니까. 진삼국무쌍은 이 상대가 분해나 잘라지지가 않더라고요.
무료.
보니까.
PS5 젠장 대고의 달인 붕따 원더풀 페스티벌 체험 세이프 시냐레이텔 브라 그럴라브 한국어 영어 일본어.
그래가지고 몇 번 하다가 흥미를 잃었습니다. 계속 뭔가 반복되는 플레이가 너무 좀 심한 것 같은 느낌?
거만 스터크 인타 아비치 성검전설 비잔 도나트수 개미 버스 아프리카 바이스 하이픈 데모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영어 일본 주술회전 정화단령 체험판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중국어 간체자.
제가 지금 단어를 좀 가려가면서 얘기하려고 하거든요. 왜냐면은, 예, 너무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했다가 <laughs> 예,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잔인해질까봐.
스터리즈 프롬 설타 건타그 데모 중국 드리나치 부유장 간트라 아크의 유산 갈루라 데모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영어 일본어 주 스펠 누알 데모 스퍼 20 영어 페이트 사메라이 렘난트 데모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중국어 간체자.
예. 플스2 때 베르세르크를 진짜 재밌게 썼는데, 베르세르크가 그때 그 당시에 왜 재밌었냐면은 괴물들을 막 이렇게 다 자르고 분해하고 요게 터트리고 막 요게 뭐랄까 스트레스가 싹 풀렸거든요.
무료.
아, 그래.
데카안타 바이오하잘드 마리콜론 4 VR 게임 플레이 체험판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영어 가라 컨트리 데모 영어.
바이오하자드도 있네요. 그래. 바이오하자드 4도 사실 좀비 게임이나 바이오하자드 이런 것도 인기를 끌었던 이유가 바로 그렇게,
무료. 거스트 시그널 에이스 탈레라 스페이 러시안 DH 다 매니피서즈 아크 MR9 데모 중국어 간체자 블루파인델 데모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영어 일본어.
예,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예, 그런 측면이 좀 컸었죠. 솔직히. 바이오하자드도 나중에 끝판 넘기고 나서 한 나중에 바주카포도 없고 그래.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7 체험판 중국어 간체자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간체자.
바주카포 무한 바주카포도 없고 고맛 했죠. 그래. 바주카포 쏘고
무료. 레그나라크 데드크래프트 체험판 한국어.
플스2 베르세르크에서는 대포 쏘고.
거잘린 플레이 다 크라운 아크 데모 중국어 한지자 한 영웅전설 여행 오케스트라의 알테누만즈리 하이픈 림러브드 대 벨키리 일리지안 데모 펠잔 중국어 검과 마법과 환경 퀘스트 체험 시간은 아무도 기다리지 않는다 하이픈 데모 영어 호텔 헬지멜 데모 스트레인젤 OF 패러다이스 파이널 팬타시 어라잔 데모 펠잔 중국어 한지자 한국어 드래곤볼 Z 카카로트 체험판 중국어 한 다 리프트 브레이크의 프롤라그 중국어 아이돌마스터 스탈리 시즌 데모 펠잔 프레크타스 세션 중국 아우트라이더 캡틴 츠바사 라이즈 OFNEW 킹담 하츠 멜라디 아프 메마리 데모 펠잔 성검전 울펜스타인 콜론 영블러드 나루토 투 고 다 트레젤즈 아프 만테주마 4 데모 영어판 구매 탐 클랜시 에스타 디비전 하이 비게만 블리츠 체험판 영어 구매함 PS4 체험판 한문 한 177 204 최신 콘텐츠
게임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좀 풀려야지 맞죠? 게임마다 그래 자기한테 맞는 게임이 있죠. 옛날 게임이 그러고 오히려 더 뭐랄까 그래픽은 좀 떨어지지만 잔인했던 게 많았던 것 같고요. 요즘에는 규제나 아니면은 연령층을 대중화시키려면 이거 연령층을 낮춰야 되니까 유명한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잔인하게는 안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솔직히 잔인하게 이렇게 하는 맛에 게임하는 사람들도 좀 있긴 있거든요, 보면 이게. 스트레스 풀리는 데는 그게 오히려 그래 딱 맞습니다. 총싸움 같은 경우에도 총 맞았는데 그냥 바로 죽고 이러면 재미가 좀 없죠. 좀 약간 터트리는 맛도 있고 이래야 되거든요, 이게. 자, 이게 그래. 지금은 그래 그런 대로 다 나왔네요, 데모가. 아까는 그래 내가 다운받으려 한 게 보였다 안 보였다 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주가
아 그래 스텔라 블레이드가 요새 인기고, 나온 지 좀 됐죠.
추천 콘텐츠 인기 주목할 콘텐츠 인기 콘텐츠 항목
근데 스텔라 블레이드가 지금 요 최근에 보니까 상 받았더라고요. 보니까 스텔라 블레이드는 하고 싶더라고요.
인기 콘텐츠 주목할 콘텐츠 H 인기
땡기더라고요. 이게 캐릭터가 이쁘고 쭉쭉빵빵인 게 인기 요인이 크죠, 솔직히 이게.
인기 콘텐츠 항목 선택하려면 X를 누르세요.
요즘에는 그래 스텔라 블레이드에다가 뭐 니어 오토마타 콜라본지 아니면은 뭐 누가 만드는지 아무튼간에 그 캐릭터 들어간 것도 있던데.
버튼 파일 세모 버튼 주목할 콘텐츠 최신 콘텐츠 인기 콘텐츠
자, 막상 그래 켜니까 해보고 싶은 게 좀 보이네요.
추천 콘텐츠 추천.
그래서 앞으로는 하루에 1시간 정도는 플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면은 이거 계속 안 할 것 같아 가지고 시간을 정해놓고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즐거운 즐겜 하시고, 겨울이라서 그래 집에서 게임하는 게 좋을 수도 있죠. 그래. 자, 건강하시고 세계정복보였습니다.